답십리 아파트 전문중개 대박나는 대박부동산 믿음공인입니다. 2024년 4월에 접어든 아파트 거래 동향과 거래 브리핑입니다. 먼저 답십리 래미안위브 아파트 거래 동향입니다. 답십리 래미안위브 아파트는 2024년 3월 국토부 실거래가 사이트에 올라온 자료를 토대로 59타입 5개, 84타입 3개, 121타입 4개가 거래되었습니다. 4월에는 84타입이 벌써 2개, 12억 2천만원, 12억 3,500만원, 121타입도 14억 5천만원에 거래 완료되었습니다. 동대문구 래미안위브 아파트는 매달 꾸준히 거래가 있고 급매물 자체가 없으며 아파트 가격을 찍고 그 다음 가격대 매물로 거래가 진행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요즘 분양된 아파트의 분양가는 건축비와 인건비 상승으로 계속해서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래미안 위브와 인접한 2023년도에 분양된 청계 리버뷰 자이 아파트의 경우 59타입이 9억 3천대부터 10억 4천대까지, 84타입 2층이 12억 7천대의 분양가이며 그 외 확장비와 옵션비, 이자 후불금이 추가로 발생합니다. 답십리 래미안 위브의 주간 브리핑입니다. 래미안 위브에 거래 가능한 최저 시세 브리핑입니다. 59타입의 경우 9억 9천만 원부터, 84타입의 경우 11억 8천부터, 121타입의 경우 14억 5천부터 시작합니다. 더 자세한 정보나 개별 매물에 대한 문의는 언제든지 대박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도움을 드리겠습니다.